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 80년 넘는 역사를 자랑해온 미국 연방정부 산하 국제방송 미국의소리가 사실상 폐국 위기에 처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한 예산 삭감 조치로 인해 VOA와 자유아시아 방송 등 미국의 공공외교 채널이 멈춰서게 됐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14일 미국 연방정부 산하 7개 기관에 구조조정을 담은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. 이 조치로 글로벌 미디어국의 예산이 대폭 삭감됐고 이에 따라 VOA와 RFA는 방송을 전면 중단하게 됐습니다. VOA는 한국어, 페르시아어, 아프가니스탄어 등 약 50개 언어로 3억 6천만 명에 이르는 청취자에게 방송해왔으며 특히 북한과 이란, 중국 등 언론이 통제된 지역에 세상의 창 역할을 해왔습니다. 트럼프 행정부의 이번 조치는 단순한 예산 삭감을 넘어 미국이 오랫동안 유지해온 세계 민주주의의 전파라는 가치를 훼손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